최근 4개월 동안의 머리 상태인데요. 정수리 모발이 살 수 있는지 하면 얼마나 심어야지 궁금해요. 모발이 가는 게 좀 느껴지고, 특히 여기 요런 데는 이제 좀 풍성한데 여기는 모발이 가늘고 여기 사이사이 보면은 한 개짜리 모발들, 한 모공의 머리카락 한 개짜리들이 좀 보여요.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. 타고난 빈모, 탈모가 진행돼서인데 보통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경우가 좀 많아요. 이게 좀 덜 흔들려서 좀 가까이 보면, 자, 보시면 굵은 것도 있고 이렇게 가는 것도 있잖아요. 이게 좀 탈모의 전형적인 증상이에요. 이 사이사이에 이식을 할 수 있냐가 궁금하실 건데 실제로 이 사이에 이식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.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어렵다는 게 아니라 이게 실제로 머리카락은 요 모공 조그만 데서 나오지만 실제 뿌리는 더 그보다 더 넓게 퍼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실제로 빈자리가 아닌 거예요. 심었을 때 뿌리가 이만큼씩 겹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심은 게 잘 못 살던 원래 게 잘 못 살던 둘 다 잘 못 살던 이런 확률이 생기는 거죠. 일단 원래도 머리 숱 자체가 많은 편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굵기는 더 굵었겠죠. 근데 개수가 많은 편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사실 제일 어려워요. 심자니 아주 빈 건 아니고 안 심자니 비어 보이고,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런 비침을 해결하기 위해서 두피 문신을 좀 더 추천을 드려요. 왜냐면 이식에 비해서 훨씬 리스크가 적으니까. 약을 지금 5년째 드시고 있자 그랬잖아요. 이식하기 좀 어려운 상태예요. 물론 뒷머리를 봐야 돼요. 만약에 정수리는 한 개짜리 모발들이 이렇게 많은데 뒷머리는 두 개, 세 개짜리가 되게 굵다 하면 조금은 좋아질 수 있지만 여기선 효율이 많이 떨어져요. 효과랑 효율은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효과는 내가 100개를 심어서 100의 효과를 봤어요. 그러면 효과는 100이고 효율도 100%겠죠. 근데 내가 200개를 심었는데 100개밖에 효과를 못 봤어요. 그러면 효과는 똑같이 100인데 효율은 50%로 떨어지는 거죠. 그만큼 뒷머리를 많이 소비하거나 아니면 요런 잔머리들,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뿌리가 남아있지만 가는 것들을 좀 희생하면서 심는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, 희생한다고 무조건 둘 중 하나는 산다가 아니기 때문에 둘 다 잘 못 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리스크를 감수하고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게 하느냐, 또는 그럴 거면 나는 그냥 조금 포기하고 요 정도에서 관리를 열심히 해야겠다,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요. 기존에 이미 있는 상황에서는 추가적으로 뭘 하는데 좀 더 고려해야 될 상황들이 많은 거죠. 저 상황에서 모낭주사 같은 거 맞으면 도움이 돼. 없던 데서 머리카락이 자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신경을 많이 쓰는 분들은 확실히 좀 힘이 생겼다를 느끼시고, 좀 둔한 분들은 안 한 거보단 낫다, 확실히 그냥 뭐 유지되는 정도 같은데 그냥 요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요.